송욱. 천구백이십오 년 사월 십구일에서 천구백팔십 년 사월 이십일일. 서울대학교 문리대 교수를 거쳐 인문대학장 등을 지낸 시인 겸 영문학자. 주요 작품으로 문학평전, 월정가 등이 있다. 작품 가운데 하여지향은 영미주지주의의 영향을 받은 문제의 시로 주목을 받았다. 서울 출생. 일본 교토대학교 경도대학교를 거쳐 서울대학교 문리대 영문과 졸업. 미국 시카고대학교 대학원에서 영문학을 공부하고 서울대학교 문리대 교수를 거쳐 인문대학장을 지냈다. 시장미 비오는 창희 문예지에 추천되면서 문단에 데뷔, 천구백오십육 년 영미주지주의의 영향을 받은 문제의 시하여지향으로 주목을 끌었다. 천구백육십일 년 제일 시집 하여지향, 천구백육십삼 년 시학평전, 천구백육십구 년 문학평전, 천구백칠십일 년 제이 시집 월정가를 발표하였다. 천구백팔십일 년에는 유고집 시신의 주소가 발간되었다.